오늘 블랙박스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전거가 비접촉 사고로 사고가 난 영상을 보시고 road view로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정확하게 상황 파악을 하고요. 자동차 보험회사에서 주장하고 있는 주장을 보고요. 이 주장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를 같이 증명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우회전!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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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아, 아니, 거기서 들어오면 어떡해요! 아.
세 분이서 라이딩을 하시는 것 같고요. 그죠? 어... 편도 일 차선이잖아요. 어, 편도 일 차선이니까 좀 더 오른쪽으로 붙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아쉬움은 조금 있어요. 어, 하지만 완전히 뭐 차량에 방해되게 주행을 하진 않고요. 체크포인트 하나 뭡니까? 여기에는 자전거 길이 없습니다. 자전거 길이 없고 편도 일 차선이기 때문에 공도를 자전거가 주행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잘 주행하고 가세요. 음. 자, 수신호도 잘 하시죠? 속도 잘 넘고요. 음. 우회전 수신호 했습니다. 여기서 왼쪽 편 다리에서 트럭이 방향 지시등 키지 않고 갑자기 우회전을 합니다. 근데 트럭 속도도 그렇게 빨라 보이진 않아요. 영상에서 보는 거랑 이 트럭과 이 자전거의 거리는 제가 봤을 땐 뭐 한 십 미터 이하로 보입니다. 십 미터 이하면 뭡니까? 양쪽에서 달려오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까워질 수 있는 거리다. 영상에서 봤을 때 멀어 보일지 모르겠지만 실제적인 거리는 영상보다 훨씬 가깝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 그래서 이제 놀랬어요. 트럭이 갑자기 튀어나오니까. 어, 그래서 이제 브레이킹을 하셔요. 브레이킹을 하는데 바닥에 웬 플라스틱 잔해물들이 바닥에 깔려져 있습니다. 앞에 자전거 브레이크 하고요. 그리고 사고 당사자분도 역시나 페달링을 안 했기 때문에 앞에 트럭을 인지한 걸로 보입니다. 인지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뭡니까? 트럭이 우회전을 하려면은 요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 트럭은 어떻게 들어가는 겁니까? 여기 중앙선이 끌어져 있어요. 지금 흐릿해서 안 보이지만. 근데 트럭은 현재 여기서 우회전을 하는 게 아니라 역주행으로 자기가 가고 싶은, 주차하고 싶은 농협 쪽으로 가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놀래서 이제 브레이크를 했는데 이것도 참 어떻게 보면 운이 없는 거죠. 브레이크를 잡을 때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플라스틱에 같이 바퀴가 멈추면서 이제 슬립으로 넘어지는 겁니다. 넘어져요. 오, 여기서 트럭과 이 자전거의 거리는 이에서 삼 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가까운 거리죠. 슬립이 나면서 오, 이거 넘어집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여러분 뭡니까? 헬멧 필수. 머리 부딪히시고요. 트럭은 여전히 어떻게 갑니까? 트럭의 주행 방향은 어디예요? 다리에서 나와서 역주행으로 옆에 건물에 주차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원래 올바른 주행은 다리에서 나와서 이 길로 넘어간 다음에 좌회전 깜빡이를 켜고 비보 좌회전으로 들어가든지 앞에 가서 유턴을 해서 돌아와서 들어가야 되는 게 정상적인 주행이죠. 그렇게 비접촉 사고로 어, 낙차가 이루어집니다. 자, 영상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회전하고요. 우회전, 우회전 하고 이제 페달링 안 하고 있어요. 트럭이 갑자기 들어왔어요. 놀랐습니다. 이제 브레이크 잡는데 아, 슬립이 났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플라스틱이 튕겨져 나가는 거 보이죠? 요 놈이 제일 큰 과실이죠. 어, 지금 보면은 요 밟고 요 놈 튕겨져 나가고 이렇게 낙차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일 차, 일 차 투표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어, 역주행 트럭 칠십 퍼센트, 슬립난 자전거 삼십 퍼센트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이제 슬립이 난 자전거에도 이제 책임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꽤 있죠. 그래서 이제 하나씩 사실 여부를 저랑 같이 확인을 하실 겁니다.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을 보내주셨거든요. 그걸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차량이 중앙선을 침범해서 우회전하던 중 직진하던 자전거 그 모습 보고 급제동하다가 전도된 비접촉 사고이다. 트럭이 역주행했고 직진하던 자전거가 급정거하면서 비접촉, 전도된 비접촉 사고다가 팩트입니다. 경찰에서 지금 중앙선 침범을 했다는 얘기는 뭐예요? 경찰은 가피해자만 나눠줍니다. 퍼센테이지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지 않아요. 경찰에서 하고 하는 얘기는 트럭이 가해자고 자전거가 피해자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얘기는 뭡니까? 자전거 세대가 가고 있었고 노면에 파편을 받고 전도됐다. 포토는 전방 우측에 있는 농협 본점에 가기 위해서 정지선을 침범하여 진행하는 모습을 보였다. 중앙선이 있죠? 트럭은 원래는 이렇게 가서 비보호 좌회전을 하던지 아니면 저기에 유턴을 해서 돌아가야 되는 길을 어떻게 했어요? 그냥 여기서 중앙선 침범해서 들어갔다는 얘기를 경찰에서 했죠. 경찰에서 가피해자를 정확하게 나눠줬어요. 아, 이제 road view 확인해 볼게요. 지금 저, 저하고 같이 여러분들 road view 보고 계시고요. 자전거는 이, 이 도로에서 이렇게 주행을 하고 오고 있는 상태고요. 주행 방향은 현재 여기에서 이렇게 넘어가기 위해서 주행을 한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흐릿해서 잘 보이진 않지만 노란색 실선에 중앙선이 그려진 게 보입니다. 트럭은 어떻게 간 겁니까? 중앙선을 넘어서 정지선을 넘어서 여기를 가기 위해서 주행을 한 겁니다. 이거 누가 봐도 트럭이 중앙선 침범한 거잖아요. 자전거가 자기가 이제 자전거 도로가 없기 때문에 공도에서 주행해서 왔고, 자전거는 여기서 우회전해서 여기로 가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트럭은 여기서 중앙선 넘어서 정지선 넘어가지고 이렇게 가려고 했던 거. 누가 더 잘못했어요? 아니, 누가 봐도 트럭이 잘못했고 경찰에서도 트럭을 가해자로 지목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황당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보험회사 법무법인에서 법률 자문을 받았고요. 차대 자전거 사고의 과실비율을 검토합니다. 어쩌고 저쩌고 법률 질의 회신서라는 걸 가지고 왔고요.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차 우측에서 직진하던 자전거가 갑작스레 넘어지는 비접촉 사고. 오케이, 요게 팩트입니다, 여러분. 보험회사에서 하는 얘기는 뭐냐면, 기사 차량은 삼십 퍼센트, 즉 트럭입니다. 트럭 삼십 퍼센트, 자전거 칠십 퍼센트로 판단된다라는 법률 자문을 보내왔습니다. 자동차 보험회사에서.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보험회사가 근거를 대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기니까 제가 중요한 것만 써왔어요. 자전거 등의 운전자는 자전거 도로가 설치하지 않은 곳에서 도로 우측 가장자리에 붙어서 통행해야 한다. 오케이, 이건 나도 알죠. 우리도 알죠. 피고 자전거는 주택가 사이 폭이 좁은 골목길에서 이 사건 도로에 진입하면서 일시 정지하지 아니한 채 그대로 이면 도로에 진입한 점. 하, 이미 교차로에 들어가 있는 다른 차가 있을 때에는 그 차에게 진로를 양보해야 한다. 이미 교차로에 <laughs> 들어가 있는 다른 차가 있을 때에는 그 차의 진로를 양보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피고 자전거는 진로를 양보하지 않은 채 그대로 진행했다. 양보해라. 선 진입한 차량에게 양보해라. 선 진입한 역주행한 트럭에게 정지선을 넘어서 역주행으로 주차를 하러 가는 트럭에게 지금 양보하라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자전거 운전자 과실 비율은 삼 대 칠이 봄이 타당하다라는 근거를 하나 갖고 왔고요. 자, 여기서 말합니까? 차량의 신호 위반 및 사고 당시 제반사항. 차량의 신호 위반을 도대체 누가 했다는 겁니까? 신호 위반을 누가 했는데 자전거가 했다는 거야? 자, 요것도 한번 정확하게 짚어봅시다. 사고 차량은 우회전을 한 후 중앙선 부근을 달리던 자전거를 피하기 위하여 부득이 중앙선을 넘어 잠시 정차. 영상을 다시 보겠습니다.
자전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중앙선의 안쪽으로 어쨌건 달리고 있습니다. 그럼 트럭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리에서 나와서 이 차선으로 가야죠. 지금 트럭은 중앙선을 넘어서 정지선을 향해서, 이게 자전거를 피하기 위해서 이 차가 이렇게 운행을 했다는 얘기예요? 자전거를 피하려면은 정확하게 여기서 우회전해서 지차선을 가야죠. 이게 부득이하게 하는 거라고. 그리고 자전거 운전자는 중앙선을 밟은 채 태만히 운행하였으며 이에 자차는 우회전하는 자전거를 보내기 위해 자전거의 좌측으로 피항한 채 속도를 줄이고 정지하였습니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또 영상을 또 보겠습니다. 여기서 주장하는 게 뭡니까? 자전거가 중앙선을 넘었다고 하죠. 영상 볼게요. 자전거가 중앙선을 넘었어요. 지금 여기 정지선은 여기까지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닥에 중앙선이 잘 보이지는 않지만 실제적인 중앙선은 여기 있는 겁니다. 자전거가 중앙선을 넘었으면 이 정지선이 여기까지 나와야죠. 그죠? 응? 이게 지금 자전거가 중앙선을 넘었다는 겁니까? 많이 주더라도 중앙선은 여기 있는 게 중앙선이지, 어떻게 해서 자전거가 중앙선을, 뭘 근거로 자전거가 중앙선을 넘었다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지금 얘기를 하죠. 자, 그리고 차가 자전거를 보고 자전거를 보내기 위해서 좌측으로 피하고 속도를 줄이고 정지했답니다. 이 트럭이 자전거를 보고 아이고 자전거 놀래라! 자전거 피해 주려고 중앙선을 넘어서 정지선을 넘어가지고 여기로 지금 트럭이 자전거랑 사고를 피하기 위해서 피해 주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게 아마 자전거가 아니고 차였으면 트럭 운전자가 아마 멈추지 않았을까? 아니면은 원래 가던 차선으로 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에. 보험회사에서 주장하는 내용들이 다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지금 예를 들어서 말을 하고 있죠. 지금 이 사진을 가지고 중앙선을 넘었답니다. 트럭을 보고 피하려고 지금 옆으로 가는 이 사진을 가지고 중앙선을 넘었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급작스러운 좌조향으로 방향을 한 바퀴 돌며 그대로 쓰러진 모습이 포착되었다. 이제 놀래서 제동을 했고 넘어진 건 맞죠. 중앙선을 거의 침범하다시피 하면서 주행하고 있었다. 자, 요것도 팩트입니다. 중앙선을 거의 침범하면서 주행하고 있었다. 영상을 다시 보겠습니다. 이분들이 계속 주행을 하는 모습입니다. 어? 중앙선을 넘어서 운행한 적이 없어요. 충분히 자전거를 많이 타신 분들 같고 수신을 하는 걸로 봐서 좀 더 우측편에 붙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은 있지만 아무리 봐도 중앙선을 넘어서 주행하지 않습니다. 어, 어디 중앙선을 넘었다는 거야 도대체가? 지금 차 블랙박스만 보고 중앙선을 넘었다라고 지금 보험회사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서 얘기합니다. 중앙선이 있는 자동차 전용 도로다. 여기가 자동차 전용 도로랍니다. 아...
자동차 전용 도로는요, 오토바이도 못 가고 피엠도 못 가고 차만 갈 수 있는 고속 주행을 하는 도로를 자동차 전용 도로라고 합니다. 법문 자문을 구한 게 확실합니까? 어디 법무법인인지 제가 붙여와가지고 못 봤는데 서울 서초구에 있는 법무법인 법인회사 맞아요? 형사 교통 쪽을 하는 법무법인 회사 맞습니까? 자전거를 제외한 나머지 자전거는 직진 주행하더라도 전혀 접촉함이 없이 그대로 갈 수 있도록 피항되었던 점. 자전거는 직진을 잘 하고 있었어요. 트럭이 갑자기 들어오니까 트럭이 들어오면 안 되는 데서 지금 말 들리죠? 차차차차 얘기하잖아요. 차차차차. 차가 말도 안 돼. 이건 예상을 할 수가 없어. 어떻게 트럭이 이렇게 가든지 직진을 하든지라고 생각하지 중앙선을 넘어가지고 정지선을 넘어서 들어올 거라고 예상을 못했으니 갑작스런 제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직진 주행하더라도 전혀 접촉함이 없다. 주행을 자전거는 타보셨으나? 직진 주행을 했을 때 전혀 문제가 없다고. 지금 이 거리가 내가 봤을 땐 요거 진짜 한 이 미터밖에 안 되는데 자전거 잠깐 일, 이 초면은 바로 가서 트럭에 박는데 직진 주행을 했으면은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했던 이 이유로 이 사건은 자전거 운전자 상당한 과실에 의해서 발생된 것이므로 자전거 운전자 과실 칠십, 기사 차량의 트럭 과실 삼십으로 보는 것이 합당하다 라는 내용의 법률 자문을 보험회사에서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당사자분이 직접 반박 자료를 준비를 하셨어요. 우회전 진입 후 갓길하고 우측 방향 역주행 반대 갓길로 멈추지 않은 상태로 이동 주차를 했는데 뭐가 갑자기 운용 앞에서 우회전 진입 후 갓길로 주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죠. 포터 차량의 블랙박스만 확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는 자전거 사십, 차량 육십에 과실 주장을 했고요. 그래서 당사자분이 의의를 제기했어요. 그래서 삼십 대 칠십 과실 주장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삼성화재에서 법률 질의 회신서라고 지금같이 말도 안 되는 회신서를 들고 와서 경찰에서 가해자가 트럭이고 피해자가 자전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전거 칠십에 트럭 삼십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중앙선을 넘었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지금 자전거가 직진 차량이고 포터가 지금 중앙선을 넘어가지고 넘어오고 있는데 누가 누굴 지금 양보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를 계속 합니다. 확실히 이 법무법인 회사에서 어, 법률 질의를 제대로 받았는 건지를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이제 트럭 운전자도 자전거 타시는 분도 두 분 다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사고가 발생을 했으니 과실 여부는 정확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자전거 타는 우리가 좀 공론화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이게 사례로 남으면 이후에도 혹시나 이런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 자전거가 불리한 퍼센테이지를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뭡니까? 보험회사에서 트럭의 과실이 많으면은 그 자전거와 대인과 대물에 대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에 대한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트럭에는 아무 손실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내는 그 보험료를 줄이기 위해서 이런 법률 자문이라는 문서를 만들어서 피해자에게 말도 안 되는 퍼센테이지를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상 보셨을 때 어떻습니까? 차가 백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전거도 오른쪽 우측편에 좀 붙지 않았고 속도도 좀 있는 상태였고, 근데 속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좀 더 빨리 속도를 감속을 했으면 하는 안타까움은 있지만 여기는 도로예요. 그래서 트럭이 저렇게 들어올 거라 예상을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차량이랑 직접적인 사고가 난 게 아니라 바닥에 있던 잔해물로 인해서 슬립이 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운이 없는 사고일 수도 있지만, 차량이 운전을 했던 저 모습에 대한 과실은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죠. 원인 제공은 뭡니까? 트럭이 중앙선을 침범해서 정지선을 밀고 들어왔기 때문에 사고가 났던 겁니다. 실제적인 거기서 브레이킹을 갑자기 안 했으면 바닥에 플라스틱을 밟고 넘어갔을 거예요. 근데 트럭이 원인 제공을 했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브레이킹을 했고, 그러면서 플라스틱을 밟은 상황에서 슬립이 나서 사고가 난 거기 때문에 원인 제공은 정확하게 트럭이 한 거다. 그런데 지금 법률 자문서에는 말도 안 되는 경우의 수를 계속 말하면서 자전거 과실이 더 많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과실 비용이 몇 프로일까요? 이것도 설문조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과입니다. 구 대 일 사십칠 퍼센트, 팔 대 이 이십육 퍼센트, 칠 대 삼 십오 퍼센트, 오 대 오 십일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이 구 대 일과 팔 대 이 결과에 투표를 해주셨습니다. 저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거 판례로 남으면 안 됩니다. 판례로 남으면 안 되고, 우리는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보험회사에서 법률 자문까지 구하고 하루 이틀 계속 시간을 끌면 지칠 수밖에 없는데, 저는 당사자분이 끝까지 하면 좋지 않을까, 분쟁심의위원회까지 가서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 보험회사의 갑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